하나, 둘, 셋. 녹화. 안녕하세요. 정성입니다. 오늘의 메뉴는 요거예요. 예. 저 막퍼주는 정가네에서 부대찌개 2, 3인분 2만원짜리 주문했고요. 이거 기본 구성은 원래가 여기 부대찌개 2, 3인분에 여기 계란말이, 요거 반찬, 이렇게 기본 구성이 2만원이에요. 이거 스팸은 이제 리뷰 쓴다고 이게 글을 특이사항에 남겨두면 이제 서비스로 주시는, 이거는 서비스로 받은 거고요. 김은 제가 또 따로 놓은 거고, 기본 구성은 이렇게 부대찌개, 반찬, 계란말이 이렇게 세 가지에서 2만원입니다. 부천인데, 이거 오늘은 그냥 할게요. 원래 부천 체크를 또 해놓는데, 저는 부천에서 살고 있으면서 이제 배달을 주문한 거고요. 예, 이거는 배민에밖에 없더라고요. 저 여기서 처음 시켜봤는데 평이 너무 좋아서 그래도 좀 기대를 하고 먹을게요. 잠깐만, 수저를 준비 안 했구나. 잠깐만요. 아이고 씨. 자, 네, 먹방 시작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잠깐! 예, 추천 찾기 하고, 예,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먼저 요 부대찌개 맛을 한번 볼까요? 여기 진짜 평이 엄청 좋더라고요. 양도 많다고. 솔직히 이 정도 2만원에 배달되고 배달비 따로 안 받은 다음에 이 정도 양이면 진짜 솔직히 혜자죠. 이 정도면 진짜 혜자지. 보이시죠? 국물이 좀 많다고 해도 이 정도면 진짜 혜자지. 자, 그럼 밥 먹을게요. 배고파, 씨. 잠깐만. 그냥 국물에 꽂아놓고 계란말이 하나 먹고. 근데 건더기 양이 진짜 많긴 하다. 진짜 가격도 저렴하고 배달집에서 놀랬어. 아이고. 솔직히 요즘에 배달집에서 웬만한 거 2만원짜리 찾기 힘들잖아요. 그냥 와, 다른 메뉴도 진짜 저렴하게 파시더라고. 그래서 막퍼주는 정가인가 봐.
오씨. 그리고 웬만해선 또 부대찌개가 맛없을 수가 없잖아요. 맛있어. 가격이 진짜 여기 좀 많이 애용할게요. 종류도 꽤 되더라고요. 뭐 갈비찜도 있고, 이건 고추, 아사기 고추 무침. 아유, <clears throat> 젓가락으로 건져 먹어야겠다. 아, 그죠? 수저로 먹으니까 다 흘리는 것 같아. 하고. 아, 진짜 <clears throat> 혹시 부천에 사시는 분들 강추합니다, 이거. 네. 일단 가성비가 장난이 아니야. 그러니까 의외로 부천에 사시는 분들이 방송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는 진짜 가성비 진짜 추천할게요. 맛도 괜찮고. 아, 찌개를 가까이 놓는 게 그건 맞아. 맞는데 좀 화면에 좀 잘 보이게 하려고 일부러 많이 안 불편해요. <clears throat> 어차피 퍼먹기 때문에. 아, 그리고 솔직히 이거 둘이 먹어도 진짜 배 터지게 먹고 충분하겠다, 양이. 부대찌개 양만 봐도. 그죠?
부대찌개를 좀 많이 먹어야겠다. 바닥을 이렇게 훑으면 이만큼씩 올라와요. 그리고 이번에 부대찌개 먹는 거는 며칠 전에 시청자분이 부대찌개도 먹으면 좋을 것 같다 그래서 부대찌개 주문했어요. 아이씨, 죽기가 불편하. 맞아. 생각해보니까 2만원인데 밥도 포함이야. 밥 2개 포함. 대박. 와, 밥 한 그릇 금방 뚝딱이다. 와, 건더기 많은 거 봐. 옛날에 고딩 때 봤다고요? 고딩 때 봤어요? <clears throat> 고추가 맛있어.
와, 이거 봐. 다 소세지랑 햄이야. 먹고. 와. <clears throat> 원래 채팅이 많이 없어요. 시청자가 없어가지고, 원래 채팅 잘 안 쳐. 보시는 분들 유튜브도 시간 나실 때 한 번씩 봐주세요. 생방한 거는 다 업데이트 하니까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먹방 할 때마다 에어컨을 안 틀 수가 없다. 에어컨을 틀어놓고 해도 땀이 나네.
와, 하나 끝. 와, 아, 2만원, 2만원에 <clears throat> 이런 데가 있네. 와, 대박. 부천에서 배달 이렇게 많이 시켜 먹어봤는데, 요즘 같은 2018년, 예? 2018년도에 배달을 시켜서 2만원에 이렇게 먹을 줄은, 상상도 못했네요. 아, 진짜 맛있다. 하나 더. 이건 진짜 다 못 먹어. 이게 찐 종류도 아니고 찌개류가 조금 양이 많은 거기 때문에 다 못 먹을 것 같아요. 한쪽에 몰려있네. 와우. 아, 두부 먹어달라고? 오케이. 이거 먹고.
아, 수빈아, 오랜만에 왔네. 반가워. 되게 오랜만이네. 두부 먹을게요, 두부. 바빴어? 두부를 하고 국물이랑 같이 해서 밥이랑. 근데 또 두부랑만 먹으면 맛이 별로야. 다 같이 먹어줘야 돼. <clears throat> 그치, 바쁘겠네. 또 옛날 얘기하는 거야? 나중에 기회 되면 그 녹방 찾아보자. 원래 글 잘 안 써. 시청자도 몇 없는데 그냥 보는 분들이 많아. 어우씨. 수빈이 또 오버한다. 뭘 잘 나가. 그냥 그랬지. 그때도 학고였지 뭐. <clears throat> 아, 포켓몬 할 때 먹방 하라 그랬는데 <clears throat> 안 한다고 한 거? 미안. 아이, 먹방 해야지. 응? 그래도 BJ 정성하면 뭐야? 먹방 아니야? 응? 먹방 BJ가 어떻게 먹방을 안 할 수 있겠어? 응? 수빈이는 만년 건빵이지. 하라고 해도 안 해요. 음. 나도 몇 번 얘기했지, 수빈이한테. 응? 야, 우리 몇 번 계속 들어와서, 응? 대화도 하고 그러는데 팬가입 한 개라도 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 그랬더니 안 하더라고. 음. 승무원인데 팬가입은 안 해. 음. 아, 건빵이 미래라고요? 맞지. 그건 맞지. 그건 맞지. 건빵이 미래다라고 발언하는 새끼 치고 팬가입하는 새끼 한 방도 못 봤어, 내가. 인정? 건빵이 미래는 맞아. 맞는데 확실히 평생 건빵이더라. 음. 변함없어. 건빵이 미래라는 놈 치고 한 개 쏘는 놈을 못 봤어. 응? 에어컨 소리 왜 저래? 어, 끝이 없냐. 하긴 내가 그래도 먹을 때 반찬을 많이 먹지 찌개류나 이런 걸 많이 먹진 않거든요. 그래서 양이 빨리 안 주는 걸 수도 있어.
아, 김도 텄는데. <clears throat> 김도 먹어야 되는데. 김을 안 먹었나. 응? 두부 자르기가 이거? 두부를 잘라 먹어야 돼. <clears throat> 아니야. 지금 먹는 게 두 공기째야. 하나 벌써 비웠어, 진작에. 아씨, 젓가락으로 하니까 또 집어지지가 않네. 이미 이게 두 공기째야. 아, 남는 거 버리냐고? 근데 일반적으로 다른 메뉴 먹을 때는 거의 다 먹었어서 버렸거든? 거의 다 먹은 그것들을. 근데 이건 이거 너무 많이 나와서 뒀다가 나중에 한 번 더 먹을까 생각 중이긴 해. 너무 아까워서. 다른 것들은 얼마 안 남기고 먹어서.
내일 재탕하자고? 아, 방송에서 재탕하기 힘들 것 같은데? 아, 근데 건더기가 진짜 많이 남았어. 이게 보이는 게 국물이 많아서 그런데, 와! 아, 이거 안 풀어 먹었다. 이거 있지? 아이씨. 있는지 생각도 못했네. 이거. 가른 거, 고기. 이거 안 풀어 먹었나? 이게 먹을 만한데. 맛있어. 자, 일단 밥 두 공기 다 먹었으니까 녹화는 여기까지 할게요. <clears throat> 잘 먹었습니다. 하나, 둘, 셋. 녹화 끝! 예, 종료.